새해에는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이 실현되는 그런 한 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요. 사도행전 1장 1절은 바로 그거거든요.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 답을 내라는 말이에요. 그럼 뭐냐? 그냥 복음이 아니라 절대 복음으로 들어가자. 절대 복음. 절대 복음은 뭡니까? 완전한 믿음을 말해요. 완전한 믿음. 그럼 믿음을 대충 무슨 뭐 필요할 때 급할 때 절에 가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내 안에 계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거를 24시간 누리는 걸 말해요. 절대 복음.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 되신 성령이 나를 주관하고 역사에 나가요. 그러면 끝났잖아요. 그럼 뭐가 뭐 문제될 게 있습니까? 그리고 뭐 못할 게 또 뭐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내가 딱 믿어지고 누려진다면요, 세상을 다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이 힘을 주게 돼 있습니다. 이걸 누린 사람이 초대교회거든요. 마가다락방은요, 가장 못 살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예요. 핍박 속에서 유대인과 로마의 어마어마한 억압 속에서 걸리면 죽는 그런 시대거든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그런데 숨어서 모인 거예요. 숨어서 모여서 이들이 뭐 했냐? 절대복음 들어간 거예요. 완전 믿음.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 끝내버리자. 우리 죽어도 괜찮다. 우리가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이 말이에요. 죽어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 그래서 이거를 24시 누렸다니까. 그랬더니 새로운 힘이 생겨요. 하나님이 주는 능력은 세상이 못 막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 인본주의 쓰고 계산하고 막 머리 쓰고, 진짜 오직 복음만 전하고 생명 살리고 후대 살리고 현장에 죽어가는 사람 살리는 전도운동에만 전념하자. 그런 막 이렇게 포럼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여러분, 진짜 복음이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진짜 절대 복음이 뭔가를 우리가 실현시켜 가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뭐 절대 복음, 절대 믿음, 뭐 절대 절대 그랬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있는 것과 같이 절대 복음을 실현시켜가는 증인돼야 됩니다.
복음이면 다 된다는 것을 증명해야 돼요. 그게 증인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거든요. 지금도 세계 교회는 문 닫는 시대 왔거든요. 한국 교회 이제는 큰 문제 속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절대 복음을 들고 나오는 사람을 통하여 재창조 역사 일어나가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성경에도 그랬잖아요. 이게 마가다락방에 모인 교회, 안디옥 교회, 이때 교회 안 된다고 하는 시대였거든요. 완전히 유대 바리새의 딱 조직에 이 완전히 무기력화된 그런 교회란 말이에요. 그 속에 제도와 틀에 딱 갇혀있는 사회를 어떻게 나갑니까? 교회 안 된다는 시대예요. 예수 믿으면 죽는다는 시대거든요. 교회 세우면 안 된다고 하는 시대였어요. 그런데 절대복음 따라가는 몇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대를 바꿔버렸어요. 지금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완전 복음을 회복해야 되는 시간표예요. 복음이 무너지고 교회가 사라지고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세상을 뒤엎는 일이 생기는데 오직 복음하는 그 몇 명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일으켰거든요. 바로 지금이 그런 때입니다. 그게 한 지금 500년 만에요. 500년. 지금 루터 종교개혁 이후에 500년 만에 오직 복음하고 나오는 겁니다. 지금 500년 동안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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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시대를 잘 읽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절대 안 된다고 하고 우리가 뭔가 머리 쓰고 뭐 돈 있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뭐 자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다 틀린 겁니다. 우리가 뭘 배워야 되고 중요 스펙이 많아야 되고 그래야 취직도 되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다 틀린 말입니다. 오직 복음 해버리면 하나님은 재창조 역사를 이뤄나가요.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세상을 바꾼다니까. 우리 교회는 내년에는요, 그 증거를 이루는, 그리고 많은 세상과 현장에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를 증명하는 교회로 실현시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하고 무슨 이벤트나 뭐 무슨 뭐 이런 건 많이 안 하잖아요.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조용히 복음 가진 절대 제자 한 사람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나올 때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이게 밑바닥부터 확립돼야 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러나 어느 날 되어질 때는 세상을 바꿔요.
그래서 절대 복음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가는 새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각을요, 그리스도로 복음으로 다 바꿔야 돼요. 에? 오늘 지금 이후로. 내년부터는 우리가 받을 응답이니까. 절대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 끝난다니까. 절대 세상에 속으면 안 돼요. 세상에 살아왔던 만 틀 속에 나도 끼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바꿔야 돼요. 복음의 틀로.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나라. 1장 3절 그랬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계속해서 말하시고 예수님이 나중에 승천하셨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했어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대 현장을 맡기셨어요. 현장. 현장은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요, 흑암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세상은 두 가지입니다. 악령이냐 성령이냐. 두 가지예요. 악령 충만이냐 성령 충만이냐. 악령 그러면 뭐 이상한 말 들은데요, 흑암이 가득한 현장을 악령 충만하다고 그래요. 여러분 가정 개인에게요, 이 흑암이 쫙 꽉 찬 잡혀있는 사람은요, 뭘 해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결혼하잖아요. 결혼과 동시에 그 가정은 계속 문제 속에 빠져요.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에게 행복을 안 줍니다. 주는 것 같으면서 다 뺏어가요. 갈등, 문제, 다툼, 많은 저주, 재앙 계속 옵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 속에 빠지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요, 이거 엄청난 역사예요. 이게 모든 답입니다. 하나님 나라 임한다는 것은요, 가정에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이 영적 배경에 모든 흑암이 다 물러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새해는 그 축복 속에 계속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그걸 보고 절대 현장이라고는요. 절대 현장. 완전히 바뀐다. 현장이 바뀌는 걸 말해요. 그러면 내가 있는 장소 어떻게 되죠? 내가 있는 일하는 현장, 내가 공부하는 그 현장, 내가 가는 현장 다 바꾸게 돼 있어요. 누가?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약간만 그것만 생각하고 누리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현장에 하나님 미리 모든 사단, 흑암, 이 악한 영들의 세력을 다 꺾어 주옵소서. 그곳에 생명, 복음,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진짜 거룩한 기도 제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이제는 새해 받을 응답입니다. 절대 현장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절대 현장, 하나님이 역사하는 하나님 나라 임하는 절대 현장을 실현시켜 가야 됩니다. 절대 현장에서 내가 무너져 버리면 안 돼요. 현장을 살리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성공한다, 뭐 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현장을 살리면 성공되어지게 돼 있어요. 내가 성공하고 현장 살려야지 계속 개고생하는 겁니다. 세상 말로. 그럼 고생 뭘 합니까? 하나님 나라 임해버리면 성공되어지는데 뭐 무슨 죽기 살기로 몸부림치면서 성공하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아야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 나중에 하려고 그러면 내 몸 다 지치고 늙고 아프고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먼저 기도하고 절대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생명 살린다는 것은요, 그냥 내가 몇 명 전도해야지 이게 아닙니다. 그 현장에 흑암 세력을 꺾는 운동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여러분, 오늘 1강도 나왔잖아요. 현장 목회하라고. 여러분은 현장 목회 주역이 돼야 돼요. 그 말은 뭐냐? 현장을 살리는 걸 말해요. 현장 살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응답이 옵니까? 세 번째로는요, 오직 성령입니다. 그 말은 뭐죠? 절대 응답이요. 절대 응답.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그랬거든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절대 응답의 비밀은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해버리면 끝나요. 그러면 증인 되는 거예요. 증인은 뭐죠? 뭘 가진 자를 말하잖아요. 알고 있는 자, 비밀이 있는 자를 말하잖아요. 증인, 뭔가 증거 있는 자. 여러분, 성령의 역사해버리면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살아나는 증인돼요. 진짜 어마어마한 중요한 이 사역을, 축복을 누리는 이 하나님의 중요한 사람이 된다니까. 그런 새로운 시작이 2019년에는 꼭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주신 응답을 생각하면서요, 빨리 나의 틀을 깨버리고 이 시작을 이루어 나가야 돼요. 놓쳤던 부분 우리가 새로 붙잡아야 돼요. 내가 뭔가 놓쳐서 뭔가 잃어버렸던 것들을 이제는 다 막아버리고 복음으로 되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분명히 그랬잖아요. 내가 행하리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뭐예요? 내가 행하리라 그랬잖아요.
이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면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은 행하신다. 성령으로 역사해 나가신다. 약속했어요. 우리가 새해 꼭 붙잡고 가야 될 게 CVDIP입니다. Covenant, C, covenant. 언약을, 이 언약을 딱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내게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놓고 내게 주신 언약을 내 현장에서 어떻게 내가 붙잡고 기도할까? 그 언약을 내가 발견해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비전이 나옵니다. V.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놓고 우리 교회와 지금 나에게 주신 비전이 있어요. 앞으로 이루실 비전. 그것을 내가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 내게 이 비전 가지고 새해를 준비하게 주옵소서. 그러면 그것이 나의 막 기대되는 꿈이 돼요. 원대한 꿈이 나오죠. 아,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 2019년 한 해 동안 나에게 주실 응답과 축복이 기대가 돼요. 그걸 내가 막 꿈으로 삼는 겁니다. 꿈 있는 사람은요, 다르거든요. 그 드림, 뒤 꿈을 꾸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이미지, 이거를 계속 만들어가요. 자꾸 사실화 시켜가고, 자꾸 그것을 내가 그리고, 그것을 자꾸 내가 적용도 해보고, 점점 점점 그것이 사실화 시켜지고 내 앞에 늘 증거되어지도록 응답으로 오도록 자꾸 이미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P, practice. 그거를 완전히 내가 실천할 수 있는 확실한 줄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CVDIP, 나만의 딱 갖고 실현시켜 갈 수 있는 CVDIP를 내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2019년에는 기도 제목을 오늘 다 여러분 준비 못 하셨는데 첫 주 때, 1월 첫 주 때 6일 날 다 써오셔가지고요. 이 CVDIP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이 송구영신예배 이 메시지를 딱 참고하면서 기도 제목을 세 가지씩 준비해 오세요. 세 가지씩. 알았죠? 예. 알았죠? 예. 우리 능고 행싱팀 알았죠? <laughs> 예. <laughs> 예. 중요한 분들인데 꼭 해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 알았죠? 예. 왜냐하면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게 그게 딱 그게 내가 딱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뭔가 있는 거와 그냥 아유 뭐 되는 대로 가지 뭐 이거하고는요 천지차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세상 살리는 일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을 우리가 새해에는 꼭 이렇게 갖고 가야 되겠습니다. 뭘 했냐? 새해에는 우리가 성전 준비에 올인해야 됩니다. 성전. 그래서 우리가 너무 무기력한 가운데, 물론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도 감사하지만요, 지금 세상 어떤 많은 뉴스나 이슈, 종교단체 막 나오고 우리도 막 본부 차원에서 많이 나오는데, 지금 세계 237개 나라 전부 이 재앙, 저주, 전쟁, 기근 속에 전부 무너져가고 있거든요. 그 속에 각종 사이비 이단 종교단체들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다 그 속에 쓸려가고 있어요. 복음 가진 교회만 무기력해요. 교회들이 딴 거 하거든요. 복음 안 전하고 딴 거 해요. 복음 전해서 복음으로 개인을 살리면 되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이 뭔가 이렇게 방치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이게 굉장히 갈급한 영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거의 99%예요. 복음 전해야 되는데 복음 전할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우리가 많은 사람을 막 다 알고 지내고 만날 수가 없으니까 교회가 서야 됩니다. 사람들은 일단 보이는 걸로 일단 눈을 돌려놔야 되거든요. 교회 이 산꼭대기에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고 여기 우리 교회도 왔다 그러면 일단 말문부터 막혀요. 그래서 사람들은 참 이게 불쌍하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가 진짜 복음 전하고 후대 살리고 세계 선교해야 되는데, 지금 237 나라, 우리나라도 지금 벌써요, 이 70 몇 개 국가가 왔다잖아요. 이 다민족 국가가 됐다 이 말이에요. 다민족을 살려서 그들을 다시 본국으로 갔을 때 전도자로 보낼 수 있는 유일한 찬스입니다. 세계를 안 나가도 우리나라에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제자 세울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 일을 우리가 하려면 성전이 제대로 준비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전 건축해야 돼요. 성전 건축, 성전 세울 수 있는 장소와 많은 어떤 물질과 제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성전 준비에 우리가 모든 힘을 다해서 기도해서 응답받는 그런 시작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준비다. 예를 들면 막 성전이 막 갑자기 뭐 부흥돼가지고 성전이 막 크게 되고 사람이 많아지고 뭐 몇백 명, 몇천 명 됐다. 그러면 저는 요즘에 유목사님이 하는 그 시스템이 있죠. 저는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시스템이거든요, 이게.
이게 교회가 무슨 뭐 문어발식으로 해가지고 무슨 뭐 매머드급으로 가가지고 막 이게 아니라 진짜 교회는 각 팀별로 나눠서 전문 목회로 나눠져서 함께 동역하는 목회가 돼야 돼요. 그래가지고 각 파트별로요, 마음껏 이 전도운동하고 모이고 전문성 살려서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배려권을, 자유권을 주는 거죠.